참치는 영상 접었나요?
참치야, 언렁 다시 놀러왕 어디 갔니?
보고 싶다 김참치.
그만 좀 자. 우리 뭐라도 찍자. 어? 낚시라도 할까? 아이고 아이고 졸려. 어? 그래서 못 찍을 건데. 이번 주는 올려야지. 응? 잠자는 것만 찍을 순 없잖아, 엄마가. <laughs> 아니, 구독자들 지금 난리 났어. 어떡해. 응? 이제 똥 싸는 거라도 지금 찍어야 돼. 참치야, 맘마? 까까? 깔 때만 반응해. <laughs> 까까? 아, 까까? 참치야, 그만 자. 엄마 일어나면 혼난다. 아, 깜짝이야. 참치야, 낮에 뛰어놀아. 뭐한 짓이야? 응? 이놈 새끼 그냥 혼나. 안 돼. 너 귀엽게 쳐다봐도 안 돼. 아! <laughs> 참치야, 일주일에 하나씩은 올리자, 우리. <laughs> 우리의 약속. 짠. 랜선 집사님을 위해 우리는 일주일에 하나씩 영상을 올린다. 나 김참치는 새벽 우다다를 안 한다. 참치는 참치 이거 도장이야. 지금 아, 먹으면 안 돼. 김참치는 밥을 마시지 않고 씹어 먹는다. 다 지켜야 돼. 알았지? 이거 뇌물. <laughs> 이거 먹어, 이거. 아이고. 참치야, 많이 자고 많이 먹어. 영상은 하나만 올릴게. <laughs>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아이고.